2024년 10월 24일 삼국지 리메이크가 PC와 플스 그리고 스위치를 통해 발매되었습니다. 이번 리메이크는 기존의 삼국지 8에서 여러 시스템을 고쳐서 발매되었습니다만 전반적인 게임성은 오리지널 때보다 두드러지게 캐주얼해졌죠. 때문에 거치형의 기본 방식인 PC와 플스로 즐길 때보다는 휴대형과 거치형 양쪽으로 즐길 수 있는 닌텐도 스위치가 다소 유리한 상황. 무엇보다 지난 삼국지 14 PK에서도 제법 최적화를 잘해서 내놓은 만큼 이번 삼국지 8 리메이크도 스위치로 쾌적하게 플레이할 수 있지 않을까 제법 기대가 커질만하죠. 물론 이제는 PC 플레이어도 스팀덱이나 UMPC를 통해, 플레이스테이션 보유자도 플레이스테이션 포탈을 통해 휴대용으로 플레이할 수 있다는 선택지가 있지만 이를 위해 투자해야 하는 비용이 상당한 만큼 선뜻 추천하기엔 다소 어렵겠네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번 삼국지 8 리메이크 스위치판은 분명 쾌적하게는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만 게이머의 플레이 성향에 따라 고려해야 할 단점이 하나 존재합니다. 리뷰해봅시다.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스위치판에서 기대할 수 있는 최대의 장점은 휴대 모드이기 때문에 코에이에서도 휴대 모드의 최적화에 여러모로 전력을 다한 것으로 보입니다. 내정이나 전투 여러 면에서 깔끔한 최적화를 보여주었어요. 심지어 삼국지 14 PK 스위치판에서는 일기토로 전환되는 과정에서의 로딩 시간이 8초에서 10초 정도로 제법 긴 편이었지만 이번 삼국지 8 스위치판에서는 일기토와 설전 화면으로 전환되는 데에 대략 3초에서 5초 정도의 로딩 시간을 보여주어 매끄러운 최적화를 보여주었습니다. 아무래도 일기토와 설전을 자주 벌여야 하는 게임 특성상 이런 최적화는 무척 바람직하죠. 물론 거치형 기기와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3D 그래픽이 열화되는 건 감안해야 하겠지만 그래도 게임 플레이 과정에서 거슬리거나 버벅이거나 하는 건 전혀 없었기에 열악한 기기의 성능을 잘 끌어냈다고 호평할 수 있겠죠. 다만 굳이 아쉬운 점을 꼽자면 독모드로 플레이했을 때의 열악한 그래픽입니다. 독모드로 플레이했을 때에는 휴대 모드와 마찬가지로 720p를 기본 해상도로 지정했는지 전반적인 게임 화면이 필터를 낀 것처럼 흐릿합니다. 삼국지 14 PK 스위치판에서는 휴대 모드와 독모드 모두 그래픽적인 측면에서 꽤나 흡족한 최적화를 보여줬던 만큼 이번 최적화는 다소 아쉬워지죠. 정확히는 독모드를 희생해서 휴대 모드에 힘을 준 게 아닐까 싶을 만큼 독모드의 단점이 부각됩니다. 독모드의 가장 큰 문제는 인물들의 라이브 2D에서도 드러납니다. 삼국지 14 PK 스위치판 때에는 인물 스탠드의 움직임이 어색해서 여러모로 빈축을 샀지만 이번에는 움직임이 더 자연스러운 대신 장수 스탠드의 흐릿함이 심해졌습니다. 이건 더 많이 움직이는 네임드 무장일수록 흐릿함이 심해져서 눈에 띄게 비교될 정도죠. 삼국지 14 PK 때보다 움직임을 최대한 줄이고 네임드 무장의 몸동작 대신 얼굴 표정을 바꾸는 식으로 최대한 자연스러움을 추구했습니다만 그래도 스위치의 성능을 극복하기에는 여러모로 문제가 있지 않았나 싶네요. 다만 이건 어디까지나 독모드의 문제고 휴대 모드로 했을 때에는 인물 스탠드 역시 무척 깔끔합니다. 애초에 게임 자체가 캐주얼을 지향한 만큼 코에이 역시도 플레이어들이 캐주얼한 게임성을 편하게 즐길 수 있도록 휴대 모드에 힘을 쏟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다고 해서 마냥 휴대 모드가 완벽한가? 또 그렇지는 않습니다. 삼국지 14 PK 때와는 달리 터치스크린이 지원되지 않거든요. 모든 컨트롤은 조이콘 또는 패드로만 가능합니다.
물론 패드 조작에 신경을 쓰는 일본 회사답게 패드 조작 과정에 특별히 걸림돌이 되는 건 많지 않지만, 대신 연의전이나 장수 리스트가 길어졌을 때 패드로 열람하기가 좀 많이 귀찮습니다. 게다가 이번 작품은 인물 방문에 많은 노력을 들여야 하는 게임인 만큼 이 반복 작업을 패드로 했을 때의 피로감이 제법 높은 편이죠. 삼국지 14 PK 스위치판과 비교해봐도 여러모로 마우스가 그리워지고 터치스크린의 부재 또한 아쉬워집니다. 이게 불편하다 싶을 정도로 큰 단점은 아니지만 어디까지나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이다. 이런 점들을 감안해봤을 때 스위치판 구매를 고려하신다면 휴대 모드 플레이를 염두에 두었을 때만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휴대 모드나 독모드 모두 플레이에 걸림돌이 되는 성능적인 문제는 없지만 독모드의 열악한 그래픽은 보시다시피 여러모로 눈에 거슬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스위치판에 대한 소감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조만간 삼국지 8 리메이크의 본격적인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묵은지였습니다.